으악. 왜? 아니에요. 열받은 머리 있는 한송이에요. 키읔. 키키키읔.
누가 토해놨어 여기다가. 누가 한 바가지 여기다 토해놨어.
벌레 껴있는 것 같아.
토해놨어.
머리숱이 많은 아이유네요.
누구야? 누가 또 여기다 한 바가지 토해놨냐?
으악.
어? 목 토해놨어 여기다가. 누가 토해놨지?
주야.
나오세요. 나오세요. 당장 나오세요. 누가 여기다가 토해놨냐? 나오세요. 당장 나오세요.
키키키키키윽. 그냥 흘려보내면 안 막히니? 아니에요. 볼륨 아이유예요. 키읔. 키키윽.
이게 하수구가 안 맥히는 방법을 선택했어요.
키키키키윽.
이게 하수구 안 맥히는 방법을. 빗질 해야 돼. 빗질.
서리씨 앙대앙대요. 히히윽 저 배통. 나도 나도. 나가자 키키꼬. 우리 구제시장도 같이 가자 했잖아요.
네.
방장님에게 잘 어울려요. 방장님 스마일 옷. 뭐지? 내 마누라면 충격 줘서 살 빼게 만들겠다. 에이케이씨 그죠? 옷 이쁘죠? 충격 주면 더 먹어요.
<laughs> 충격요법.
구제시장 수요일 가보자 부서나.
네. 수요일날 구제시장이 어딘가?
하늘색 남방 걸치면 이쁠 듯요.
<clears throat>
여자로 안 보임. 근데 살 빼기 진짜 힘들어요. 스마일 이이쁨. 방장님.
건강미?
수요일 벼로박에 적어놔요 부서님.
네, 수요일날 적어놓으라고요?